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 남자 축구 결승전의 후반부에 대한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전반부에서는 일본의 우치노 고타로가 충격골로 대한민국을 흔들었죠. 그런데 이제 정우영이 또 일을 냈습니다. 벌써 대회 8번째 골이라니 이번엔 머리로 천금 같은 동점골을 터뜨렸습니다. 승부는 이제 시작이라고 할 수 있겠죠. 황선홍 감독은 이번 경기에서도 최강 라인업을 꾸렸습니다. 전방에는 조영욱과 정우영, 이강인을 배치하고 그 뒤에는 고영준과 백승호, 정호연을 뒀습니다. 포백으로는 박규영과 박진섭, 이한범, 황재원이 나섰고 골키퍼는 이광연이 맡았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홍현석과 엄원상이 빠진 것이 아쉬웠습니다. 홍현석은 데드볼 스페셜리스트로 알려져 있고 엄원상은 스피드가 뛰어나기로 유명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은 일본을 상대로 훌륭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본은 세트피스에서도 날카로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이강인을 중심으로 유기적인 플레이를 펼치며 점점 흐름을 찾아갔습니다. 백승호의 화려한 돌파와 슛, 그리고 황재원의 far post 크로스를 정우영이 감각적인 헤더로 연결해 동점골을 만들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대회는 대한민국과 일본 사이의 리벤지 매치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정우영의 천금 같은 동점골로 대한민국은 이제 승부의 물꼬를 터뜨린 것 같습니다. 전반전은 1대1로 마무리되었고 후반 12분 한국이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황재원이 공을 몰고 박스 안으로 들어갔고 이를 이어받은 정우영이 다시 조영욱에게 흘렸고 침착하게 오른발 인사이드로 조영욱은 실수 없이 득점을 만들었다. 한국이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조영욱이 물이 올랐습니다. 수비 한 명을 제끼고 슛을 멋지게 했지만 아쉽게 쐐기골은 되지 않았습니다. 이강인, 정우영, 그리고 다른 선수들이 어떤 활약을 보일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번 경기가 어떻게 마무리될지 모두 같이 지켜봐요.